네, 안녕하세요. 궁금입니다. 굿모닝. 일단 처음에는 기대가 좀 됐어요. 근데 시간이 갈수록 좀, 이 최기영이라는 사람 때문에 지금 다 꼬여버렸어요. 재미없는 농담만 하고 헛소리만 하는 거예요. 정보를 자꾸 알 생각을 안 하고 위대한 생명체를 만나러 여기 왔거든요. 그게 제일 안 맞았어요. 시간이 갈수록 제가 여기 온 목표, 이유, 이거는 점점 반대로 행동이 돼서 너무 답답한 거 있죠. 그러니까 원래 궁그미 그렇지 않거든요. 굉장히 합리적이고 되게 똑똑하고 지적이고 핵심을 딱 포인트 하는 능력이 있는 외계인인데 자꾸만 엉뚱한 길로 가려고 하니까. 저는 뭐 지구에 1년, 2년 있을 계획이 아니었고 한두 달 있다가 이제 다시 행성으로 갈 생각이었는데 지금 어떻게 가는지 다 까먹었어요. 사실 큰일 났어요. 당연히 지식을 얻고 싶죠. 지식을 얻기 위해 이곳에 왔고 얻고 빨리 나 가야 돼. 근데 개그맨이 뭐 사람을 왜 웃겨요, 지구인들을.
그래도 기영님은 궁금이랑 같이 잘해보고 싶은 것 같던데.
누가요?
기영님.
그럴 생각 전혀 없다고 좀 전해주세요. 그 순전히 다 가식이에요, 가식. 거짓말쟁이, 가식에 위선에.
기영님한테 좋은 점은 발견 못했어?
좋은 점 말고 배울 점은 많아요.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라는 걸 배워.
기영님은 더 잘해보고 싶대. 후배들도 섭외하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막 잘해보고 싶다는데 어떻게 생각해?
왜 그걸 이제 얘기했대지? 괜찮은데?
어, 괜찮아?
그거는 좀 괜찮아요. 가끔 써먹을 때가 있긴 있어요. 아니, 뭐 후배들 아는 사람 있다면서요. 찾아가서 정보 빼면 좋잖아요. 후배들 중에 인기 많은 인플루언서나 유튜버들 있잖아요. 걔네가 갖고 있는 뭐 능력이나 또 봐서 정보를 얻는 거지. 또 이상한 행동 하면 나 그때 그냥 뚜껑 까는 거야. 대화가 잘 됐다. 그러면은 그냥 공빠이 하고 이제 끝. 헛소리 또 했다. 나 아니야. 이렇게 오픈. 이거 나 폭탄이야 지금. 기영이 잘 들어. 이거 폭탄 터져.
마지막으로 궁빠이 한번 할까요?
공빠이요?
네.
공빠이. 이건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, 이거는? 언제까지 해야 돼? 아, 기영이 바꿔. 내가 구해올게. 안 맞아.